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야. 나, 나.
앞에요. 저 삼샷이요.
삼, 삼, 우리, 우리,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요.
삼자거리 우리가 유리해.
폰만 안 맞으면 돼. 난 면제를 뺄게.
폭, 나 폭피, 폭피, 폭피. 아, 나 폭 하나밖에 없어, 왜. 야, 나 폭 하나밖에 없어!
괜찮여. 왔어, 저기.
아, 야, 왼쪽, 왼쪽, 왼쪽.
응, 됐어.
왼쪽 지원 좀.
이까지.
아, 왼쪽 큰일 났다. 아, 라플 들까? 나 라플 들게요.
뚫렸어. 죽으면 안 되는데. 천천히요. 이거 천천히. 오케이, 이제 좋아, 좋아. 이제 빼. 어?
나이스, 스, 나이스 쓰리 커트!
잠깐만.
나이스 포, 포, 야, 미안, 비켜! 위험할 뻔했네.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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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왔다, 왔다, 왼쪽, 왼쪽 통나무, 왼쪽 통나무, 왼쪽 통나무 한 명.
천천히요. 폰만, 폰만 안 주면 돼, 일단. 폰만 일단 안 맞아.
나이스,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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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네. 이걸, 카이가시 커트.
짤짤짤짤. 아!
때려줘, 해.
왼쪽, 왼쪽 두 명, 왼쪽 두, 내 앞에 바로 둘, 내 앞에 팡치다, 팡치다, 팡쳤다, 팡쳤다.
안 돼, 폰 맞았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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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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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딸. 아!
때려줘. 지겠어.
팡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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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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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복고, 아, 팡, 바로 치고, 이거. 아, 미쳤다. 이 점 먹었어, 일단 이 점 먹었어. 뭐야, 이 점 안, 일 점 차이 뭐야? 아, 삼 점 먹혔어? 아, 뭐야, 점수 차이.
했어. 응.
오바다. 나 폭 하나밖에 없어요. 미쳤다.
이걸?
왜 이래? 아니, 나 이거만 하나밖에 없어요?
조심해.
이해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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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왼쪽, 왼쪽 통나무, 통나무.
어, 오른, 어, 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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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짤짤짤짤짤짤. 왼쪽 둘, 투 다운, 투 다운, 투 다운, 투 다운.
잡아, 잡아, 요거, 한 명. 오케이.
하나 잠수, 하나 잠수. 게이드.
한 명 잠수야?
스나가 잘라줘.
와, 아, 우리 삼 대 삼 대 지고 있어?
팡수, 나이스.
우리 이거 치면 안 돼.
아, 전화 걸지 마!
이거 치면 안 돼, 알죠?
아, 강심이 전화 걸었어요. 아.
이거 치면 안, 지면 안 되는 거 알죠?
아, 안 돼, 알지, 알지, 알지.
삼 대 사야. 이거 지면 그냥 우리가 완전 바꿔.
아! 통나무 짤, 통나무 짤, 통나무 짤, 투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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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짤. 상대, 상대 투, 쓰리짤, 쓰리짤, 쓰리짤.
짤. 이어.
팍팍, 나이스 팍, 라이프 바로 지렸고.
삼 대 사야. 이거, 어? 어? 우리 집에? 이걸? 아, 맞다. 로스구나. 미안해요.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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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삼 버블이야. 뭐야.
한 명 잠수다, 개이득이다.
응. 삼 대 사인데 이거 지면 안 돼. 지면 손가락 잘라야 돼.
<laughs> 나이스, 오른쪽 폭짤. 아, 나, 야, 통나무, 통나무, 가운데 중앙 통나무.
잠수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스무스 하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잠수 탄 건 쟤네들 잘못이잖아.
음, 아, 근데 투신전에서는 공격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야. 이게 공방이면 봐줘야 돼, 원래. 우리가 매너 해줘야 돼. 근데 공방 아니잖아.
근데 두신전은 자비란 거 없어.
나, 나 총알 없어, 죽었어. 나, 나, 빼, 나 총알 없어.
오케이, 오케이. 피 깎았어, 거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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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트 파쇼. 아, 이거 뭐, 왜 축구야, 갑자기 이기고 있는데.
그렇니? 위, 있어, 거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짤! 오투 짤! 라이프 클래스!
오, 이걸?
라이프 클래스.
아이같이 캐리?
기방 짤. 나, 나, 나 강한 아프림 수고. 아, 나 왜 누웠다.
아,
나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두 명. 왼쪽으로 밀, 밀고 온다, 얘네들. 근데 점수, 애들아, 아직 방심하지 마. 점수 차이 아직 몰라, 이거. 아직 모른다, 이거.
그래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겼어, 이겼어. 거의 이겼어, 이제.
아, 던져야 되겠다, 그럼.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주 스무스해.
나, 도끼지 가고 싶어. 나 도끼지 가고 싶어.
아, 폭탄. 아이고. 아, 셀프 각이죠? 어, 뭐야, 저, 저기서 뭐예요, 혼자서.
나이스! 일 땄어.
가나요! 후! 후! Let's go! 이십이 버블, 올버블, 자, 바이스판까지 화려하게 져주면서 까못대기 이십이 버블 깔끔하게 처음 번째 라운드 클리어.
어요.
캐모!
안 배웠지?
아우, 독골리가 이제 뭘 좀 안 해, 이제. 자, 호흡 서척이래. 자, 잘해 놀랐습니까?
답쓰지.
그렇죠, 놀라야죠. 근데 이거는, 예, 놀라. 왜 M, 엠피포가 아니라 왜 에이브이아이야?
이거, 이거 하고 나가면 어떻게 될까? 빡칠 텐데? 쟤들. 뭔가 다시 올 것 같아.
한 명 잠수 아닌가? 올사건, 올사건 미쳤다. 올사건이다, 쟤 미쳤다. 쟤 빡쳤다, 빡쳤다. 올사건이다, 지금.
빡쳤어?
아, 나 누웠다, 너 누웠다, 나 누웠다. 나온다, 온다, 온다, 밑에 온다, 밑에 온다.
부들부들 거린다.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야, 밑에 왔어. 나, 나 죽어야. 뒤, 뒤, 뒤쪽에, 뒤쪽에, 뒤쪽에. 뒤쪽에 있다.
괜찮아, 괜찮아. 일 대일 일 점 땄어.
내가 샷건 들어야겠다, 이거.
잡았어.
나이스!
한 명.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좋았어. 갈 필요 없어. 일단 먼저 갈 필요 없어.
딱.
무리하지 마. 이기고 있으니까 무리하지 마.
부상하죠?
나이스. 삼 대일, 삼 대일.
부상.
무리하지 말자.
어, 폭, 폭 날랐어.
무리하지 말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연, 이제 둥둥이가 연발 온다, 이제.
둥둥이. 아이고, 둥둥아.
둥둥이 이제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안동.
<coughs> Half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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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 첫 번째 이제 let's go. 네, 좋아, 갑니다. 죄송합니다.
예.
나누는 시간을 빠르게 까이방송 보시는 분들 빠르게 추천을 눌러주세요.
아, 친구들아. 너무 심하게. 오, 들켰어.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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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야 될 것 같은데? 안 빼던겨? 안 빼던데?
야, 어차피 이기고 있어. 어, 이겼어.
어, 이게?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이걸?
아, 나도, 아, 뭐야. 아, 리벤지뱅, 뭐야.
야, 지렸다. 진짜 응원만 하니까 이기네. 나 뒤에서 구경만 해도 돼, 그럼? 나 조끼지 가고 싶어. 조끼지 갈게. 아, 조끼지 가게 해줘. 아니, 아, 가로, 가로맞네, 못 가게.
어이, 뭐야, 이거.
아, 와, 아, 진짜. 아, 자꾸 비 눌려요. 나 자꾸 버프하다가 한 번씩 비 눌러가지고 저 채팅창, 채팅 그 보이스 없어.
어? 단스 풀렸어. 단스 깨어났어.
저거, 이거 키 못 바꾸나요, 이거, 여러분들?
아이. 다, 카이니 단스 깨어났어.
이거 키 체인지 못해요, 이거? 어?
단스 이제 풀렸어.
오케이. 뭐가 풀려?
제대로 해야 돼, 이제.
아. 카이님 아까 투, 누구 투, 누구 투자, 누가 투자 연보하려는 겁니까? 뭔 소리예요? 둥둥이가 아마 연보하러 올 거라 저는 예상하고 있어. 약간 둥둥이 파티 불렀다가,
기반해, 기반, 기반하는 게 좋을 텐데. 단스 풀렸어.
잠수 풀렸다고. 아, 나 또, 뭐가 풀렸나 했네, 또.
그럼 뭐가 풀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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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제 이것 좀. 해, 안 하다가 같이 뽑을 당했어.
아, 야, 아. 조심, 조심, 조심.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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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니, 기반하는 게 좋을 거야. 기반, 기반해, 이제.
아, 큰일 났다. 점수 차이, 얘들아. 한 명 시작했다, 얘들아.
안 돼.
점수, 점수 보고 조, 조심하자.
기반이요. 놀았어, 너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가지마, 가지마.
하고 있는데. 가지 말지.
오버시 때는 V 누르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바를 누르다가 자꾸 V가 눌려요, 이렇게. 스페이스바 점프할 때마다 한 번씩 눌려요, 이게.
앞에 있어, 누가.
아, 역서, 역서님 혼자 캐리하신다고 또, 갔다가, 예, 뚝배.
어, 있어? 독살 캐리?
뚝배는 아니야, 일 점 먹었으니까.
어, 다, 다 잡았어. 어?
아이스케이드.
와, 사법을 사람 있냐?
타이밍 좋았고.
온다, 온다, 밑에. 디치, 디치, 설계 알게.
<laughs> 설계야.
아니, 약간 뭔가 안 된다고 여기까지
에프에프. 와리가리. 와, 두 명이서 다 밀었어, 우리. 우리 두 명이서, 세 명인가 네 명 다 밀었다.
다 잡았어?
아, 세 명, 세 명. 나이스.
저를
이겼어, 이겼어. 아, 아직 몰라. 오 점 차이밖에 안 나, 얘들아. 오 점 차이밖에 안 나.
야, 이겼어.
오 점 차이밖에 안 나.
쟤들 지금 나, 나한테 지니까 부들부들 거려.
아, 잠깐만. 오케이. 까이님, 까이를 언제 만졌습니까? 이거 한 이 계정 일 년, 이 년 됐, 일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아직 이 년 안 됐어요, 이 계정. 캐플 몇 개 샀냐고요?
이제 기반하면 될 것 같은데?
별로 안 샀어요. 그지요?
뒤로 빼야 돼. 다 죽으면 안 돼.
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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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왜 이래, 왜 이래.
아, 게임 힘들어지겠는데?
왜 이래. 어, 근데 이거, 이거 연보야, 이거 연보야, 근데. 연보야.
맞다, 연부대?
근데 연부임 수고.
맞네?
근데 연부임. 야, 연보야, 근데 연보야.
맞네, 연부대.
뭐야, 왜, 왜 삼 라운드 왜 또 가? 왜, 왜 또 가? 원래, 원래 일 라운드 이기고 이 라운드 무슨 마음으로 연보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러잖아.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원래 그걸로 알고 있는데? 아, 잠시만, 뭐야.
몰라, 앞서 던졌어.
아, 이건 이겼잖아. 이미 연보한 거잖아, 이거. 그치? 쟤네가 이것도 연보 됐잖아, 이거. 그래도 일단 우리가 이, 이, 해봐야지. 아무튼 연보 성공했어, 오케이.
조심해요. 이겨야지, 그래도. 천천히.
나이스.
아, 잘하시는데? 뭐야, 저거 다 파한 거야?
어, 뒤 하나 더 있었어. 아, 뒤판 안 쳤잖아.
예.
뭔가 이상하다 했어, 내가, 씨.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왜 세 명밖에 없었, 없었나 했어. 태어나지도 않고.
그러니까 뭔가 이상, 이상하게 느꼈지, 나도.
와, 샷발 지렸다!
위로, 위로, 위에.
한 방에 딱딱딱딱딱! 장거리로 딱 샷발 지렸고.
오케이, 잡았어.
여러분들 봤어요?
또.
딱딱 맞추는 거?
괜찮아. 빼빼빼빼, 포포포포포포포포포. 포포, 포포 온다, 포. 오케이.
아, 야, 온다, 온다. 야, 오른쪽, 오른쪽 둘, 오른쪽 투, 오른쪽 둘, 둘, 둘. 조심, 조심, 조심. Help, help, nice.
때려줘!
야, 파 하나 있어. 뒤에 파 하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헬 지렸죠?
게이드.
인정?
야, 독군이랑 나랑 둘이서 help여가지고 역, 이거 역전시켰다.
헬 지렸죠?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야, 왼쪽에 한 명 있다. 왼쪽에 한 명. 나, 나 죽은 쪽에 한 명.
뭐, 이 그냥 헬 셔틀?
뭘 뽀록이야, 임마.
오케이. 그거 인정합니다. 오록 인정. 헬 지렸어, 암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죽겠어. 살려줘.
아, 전화고 걸지 마.
감전 내 또.
아, 쟤 일부러 저런다, 저거. 나 추운 줄 아는 거 알고. 아, 렉 장난 아니다, 갑자기.
아, 지린다. 피지컬 나오죠, 슬슬? 못 풀렸어.
됐다, 됐다, 됐다. 무시해, 무시해.
슬슬 피지컬 나와. 쟤들 부들부들 거리죠? 부들부들. 나한테 졌어.
아, 줄리는 또 뭐야. 차단, 차단할까, 얘네.
차당이요. 부돌? 염두? 돼지마, 돼지, 돼지. 아이. 어?
아, 지금 이천세자랑 그 강신이 전화 걸고 있어요.
어, 오랜만이야, 그래. 누구야? 서영사랑? 어디선가 닉네임 본 것 같아. 닉네임 본 것 같은데, 오래.
얘, 들어가라.
어, 죽었어. 근데 점수차 조심해야 돼, 아직. 아직 이긴 게 아니야.
그니까, 아, 나 뚝 실수, 실수. 아, 실수했어. 상대가 못하는 건 아니죠. 일단 칠백이도 있고 하니까.
안 돼. 괜찮아. 근데 부분 다 할 것 같아. 오케이, 다 잡았어.
어, 리벤지 맹 피해주고.
슬슬 피지컬 살아나죠? 살아나죠. 시전차, 거의 가토. 아! 가만히 있었는데 못 맞았어.
아, 뭐야. 뒤에 있었어?
뭐야. 대가리에 총 맞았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할렐루야. 원수이가 팡했어. 이겼네.
아, 내 건데. 아.
인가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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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깔끔하게 가머디, 가머디.
오케이, 팡했어. 지나가다가 갑자기 내려오는데 팡했어. 그, 저격하죠, 애들, 이제, 애들.
방이 왼쪽에 하나.
저격. 오라고 해. 다 들어와.
아, 근데 좀 얻었어, 얘들아, 방금 거. 와리가리 지렸고.
콩 바꿔야 되겠다, 그럼, 이제. 좋은 걸로.
아, 얘 왜? 알파로, 파라파라, 어, 파라파라, 웃어요. 아, 울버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여기서 이십이 버블인데 그냥 증리 쓸 거야. 증리 써서 십 초 만에 모든 걸 다, 십 초만은 충분해. 십 초만은 많은 걸 할 수 있는 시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이란 말!
아니야. 어, 했어?
이다. 아, 십 초 만에 일 번밖에 못했어. 아, 증리 아깝다. 아, 증리 버렸다.
헐. 이게 바로 돈 낭비죠?
증리 버렸다. 채팅창, 지금 채팅창 봐봐, 얘들아. 오졌다.
괜찮아, 추천하면 돈 낭비 안 돼.
어, 부들부들 거린다. 자, 여러분들 베스트 비제이 신청 한 번씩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천 버튼 안 누르시면 빠르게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하이바도 보시면 기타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나이스 비지 추천.
모바일로 보시면 한번 터치합니다. 모르 상관이 따박따박 눌러주세요. 유튜브 들어가서 비치카 검색하시면 구독 누르시면 감사합니다.
삐뚤 빠따.
<laughs>